야구 대전쟁. 안녕하세요. 오늘은 목 컨디션이 괜찮네. 오늘은 대전쟁 천주 사쿠라 사진 대전쟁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패치 기념 영상 세 번째인데요. 이번엔 사쿠라 사진이죠. 어, 일 진, 이 진, 삼 진 그리고 사진 꼴지 나왔는데요. 제가 안 그래도 딱 보니까 진화 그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친구 한번 리뷰해보고 십 맵까지 깰 수 있으면은 깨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죠. 가자!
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진화 가자. 캬! 이야, 진짜 히노카미 카구라네. 아무튼 천주지 사쿠라. 취미인 인터넷 방송과 극비 임무 모두 멋지게 수행 중인 고등학생. 아주 가끔씩 크리티컬 공격을 내며 메탈적의 초맷집이 좋고 움직임을 느리게 한다. 아주 가끔씩 크리티컬 공격을 낸다는데 크리티컬 확률이 팔 퍼센트라고 합니다. 일단은 그것까지만 말할게요. 그래서 이 친구 한번 스펙을 보고 오늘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삼형태 봤을 때는 체력 칠십이만까지 늘어나고 기본 체력 십만, 디피에스는 팔천구백밖에 안됩니다. 뭐 백 퍼센트 살아남다? 파무, 열무, 이거 그냥 메탈 블루아이즈라니까. 운무 있었거든요. 거기에 초맷집까지, 거기에 이제 백 퍼센트 뭐 씨씨기까지. 근데 이번에 제 사형태 생기면서 스펙이 팔십육만으로 늘었고요. 디피에스도 십 퍼센트 정도 더 늘어서 만. 사거리는 똑같고 그 대신 크리티컬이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로 늘고요. 이 움직임을 느리게 하는 거랑 공따도 좀 많이 늘었어. 일 초씩 더 늘어서 이 정도 늘었고, 그래가지고 많이 는 거죠. 근데 이거만 보면 솔직히 조금 별로잖아. 아니 이게 그 정도인가 하는데 이게 지리는 겁니다. 양콤보가 하나 더 생겼어요. 이제 사쿠라가 하나만 가지고 있어도 양콤보가 발동돼가지고 크리티컬 발동률이 소가 하나 발동됐거든요. 근데 사진이 되면서 크리티컬 발동률 up이 하나 더 늘어서 혼자서 크리티컬 발동을 두 개를 합니다. 거기에 뭐 체력 up까지 더 넣을 수 있음. 이제 그러면은 이론상 얘 넣고 중이면은 이 퍼센트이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하면 일 퍼센트 해서 이제 사쿠라 혼자 이 퍼센트, 그리고 귀요미랑 귀요미 해서 사 퍼센트, 이렇게 해서 오 퍼센트. 이제 크리티컬 오 퍼센트 추가 가능. 그리고 이제 내가 알고 있기로 크리티컬 확률 존나 낮은 애 있거든요. 존나 낮은 애. 걔가 바로 카메라맨 고양인데 얘 넣으면은 이론상 십 퍼센트짜리 카메라맨 고양이 된다던데? 에? 왜 크리티컬 오 퍼센트가 아니었네? 아, 얘 이 퍼센트야? 아, 이 퍼센트였는데 이제 이거 붙이면은 칠 퍼센트구나. 이렇게 하면 이제 꽤 많이 터지겠네. 그러면은 슈발리에가 더 좋은 거 아니야? 당연하죠. 근데 이제 보통 카메라맨 고양이는 크리티컬 캐로 안 쓰니까. 여기서 터지나? 크리티컬? 크리티컬? 대갈군 잡는 동안 한번 터지나?
좋다.
어... 안 터져. 아니 칠 퍼센트인데? 터졌다! 오, 터졌다! 한 번 더? 어떻게 이렇게 질질 끄는데 두 번밖에 안 터지냐고? 그 말에 후회 없니? 야, 나 오늘 세야겠다. 이 퍼센트나 칠 퍼센트나? 아, 나 씨 그만하려고 했는데 이거 보여줘야겠네. 야, 크리티, 아, 어, 에, 에, 에? 아, 한 번 터졌고요. 잠깐만. 터지면 안 되지. 어, 두, 에? 두 번? 어, 어? 세 번. 네 번. 다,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에? 와, 뭐야, 한 번, 여덟 번. 아이, 뭐야! 왜 이렇게 잘 터져? 아홉 번. 열 번. 아, 아니야. 근데 이게 이 퍼센트, 아니, 칠 퍼센트짜리 보여줄게, 내가. 나 이제 삼십 번 터지는 거 보여줄게. 터져야지. 잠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열 번, 열한 번, 열두 번, 열세 번, 열네 번, 열다섯 번, 열여섯 번, 열일곱 번, 열여덟 번, 열아홉 번, 스물 번, 스물한 번, 스물두 번, 스물세 번, 스물네 번. 아, 뭘 막 올리노, 야, 미친 새끼야. 니 세 보든가. 두둑 안 들려요? 두둥? 야, 많이 터지긴 하잖아. 삼 점 오 배만큼 안 터졌다고? 근데 확실히 체감이 대강 맞긴 하네. 대강. 사쿠라도 한번 봅시다 이제. 아니 그냥 개잘 터지는데. 사쿠라엠 안되겠다. 미모 보여줘. 사쿠라 사진은 그냥 메탈의 신이라고. 냥! 이게 원범인가? 원범은 아니네.
근데 일단은 사쿠라는 크리티컬까지 포함하면은 십삼 퍼센트입니다. 어, 존나 안 터지네, 씨. 저 나나오는 잘 안 쓰긴 하는데 사쿠라랑 같이 쓰면 또 재밌을 듯? 아, 좀 빨리 밀어라. 아, 근데 개답답해. 탱커는 어쩔 수가 없다. 어, 세요, 세요. 어, 세요, 세요. 네, 하나 확실한 건 있어. 이렇게 하는 동안 사쿠라는 안 터진다는 거예요. 사쿠라는 크리티컬 기대하면 안 되겠다, 진짜로. 크리티컬 맵이나 한번 가볼까? 대가리군 한번 가봐? 안 되겠다. 니들이 좋아하는 나나오 오랜만에 써드릴게요. 어, 근데 이렇게 크리티컬 많이 늘어났으면은 꼬맹이 고양이 모히칸 진짜 잘 터질 것 같은데? 일단 둘 다 한번 퍼센트 볼게요. 나나오가 오십 퍼센트. <gasps> 크리티컬 개 높은데? 십오 퍼센트고요. 나나오 보여줘. 설마 카메라맨 고양이가 뜨겠어? 보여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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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터졌어, 일단. 응, 안 터져. 안 되겠다. 보여줘, 모히칸! 캬! 데이칸! 이거 데이칸을 위한 양콤보였네. 잠깐만, 데이칸이 다 이기는 거 아니야? 주라 볼까? 주라가 은근히 안 터지는데. 주라가 몇 프로지? 최대 십이 퍼센트까지 간다고 합니다. 최대 십이 퍼센트. 그러면 이제 십칠 퍼센트까지 느는 거네? 보여줘! 깡깡깡깡 어어어어! 에? 모히칸! 주라!
좋다.
야! 아, 왜 나만 운 없어! 십칠 퍼센트잖아. 깡깡깡깡! 아씨. 어, 더럽게 안 터지네, 씨. 일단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제 새로운 양콤보를 쓸 수 있겠구만. 그러면 이제 여기서 끝내지 말고 그걸 써보자고. 신맵이나 <laughs> 리뷰해보겠습니다. 신맵에 메탈캐가 많이 나오진 않겠지만 그래도 메탈 맵이 하나쯤은 나오겠죠? 가네샤! 아니 흑슬리 형 뭐해? 아니 사쿠라를 위한 맵은 없는 거야. 아니 뭐야, 캥거루 뭐야! 자, 공용 프라이빗 비치. 여기라면은 진짜로 여기는 인간적으로 나오자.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안녕하세요.
어? 메, 메탈적이긴 하네.
안녕하세요.
어, 그치 그치 사쿠라. 아, 근데 여기에 카메라맨을 넣었어야 되는데. 이제 여기 흑포노 하나 넣어주고요. 좀 검정적 나왔는데? 하지만 흑포노가 밀어버려.
크리티컬이 왜 안 터지시지? 아니 크리티컬 크리티컬 그렇지. 백만 년 만에 터졌고. 크리티컬 크리티컬 메탈 멍 물개다!
좋다.
아니 아우 터졌고 터졌고 안 터졌고 터졌고 안 터졌고 터졌고!
좋다. 좋다.
그냥 터트려버리고 싶은 새끼. 이게 막판이 아니라고? 우천시 패장? 오케이, 마지막으로 죽이고 가겠습니다. 중에 제가 골라가지고 하겠습니다. 어? 아, 얘 근데 오랜만에 보는데 세지 않았나? 왜 이렇게 약하셔? 뭐야! 어 그래, 바로 그냥 깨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도 개맛없는 초저가 테마파크 깨봤는데요. 솔직히 여기까지도 뭔가 솔직히 보여줄 게 좀 없어. 근데 까지였고 이제 또 그냥 여기서 그냥 가면은 조금 아쉬울 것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크리티컬의 신 덱 하나 만들어서 critical map 한번 뭐 있나 가서 그 써봐야겠다. 어? 개인적으로 고양이 폭풍도 크리티컬 개많이 터트릴 것 같은데? 그리고 진지하게 이제 critical one tool map에서는 주라사우루스를 굳이 써야 되나 싶음. 미안하지만 빼주겠습니다. 그래서 모히칸, 버베나가 제가 써보니까 버베나 좀 좋더라고 요즘. 거기에 파라딘, 그리고 이제 원래는 크리티컬이 이 퍼센트지만 오 퍼센트가 늘어나서 칠 퍼센트가 돼버린 광역 양산 딜러 카메라맨 고양이를 여기에 넣어주는 거야. 신흥 크리티컬 덱 성공! 나나오 따위는 들어갈 자리가 없어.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얘 탱커, 얘 고방, 얘, 얘 그냥 간지, 양산 딜러, 그리고 이제 씨씨기 겸 한방 딜러, 그리고 이제 원범은 아닌데 아무튼 두두다닥 하는 애.
아.
그래서 메탈 맵 중에 존나 좋은 메탈 맵이 있나? 여기구나. 열도의 판데믹. 삼성 가야겠지. 야, 여기에서 한번 놀아보자고. 나 근데 궁금했던 게 여기서도 모히칸 되나? 얘 이제 확률이 십오 퍼센트입니다. 와우! 십오 퍼센트? 아 그래, 바로 터지진 않아. 한 대밖에 못 때려서. 그럼 얘 때리면 어떡한데? 오! 오! 잘 터져! 이제 얘도 한 오 퍼센트인데 공속이 너무 빨라가지고 잘 되는 거지. 이제 버베나랑 다 소환해줘. 사쿠라 이제 탱커인 거 알죠? 그렇지! 이제 사쿠라도 십삼 퍼센트까지 올랐거든, 이 맵이면은.
어우, 시원해요. 이런 맵이면 사실 버베나도 충분히 좋다. 아, 크리티컬! 아, 크리티컬! 아, 크리티컬 너무 시원해. 아, 잠깐만, 안되겠다. 더 강한 크리티컬을 보고 싶어. 전설의 끝을 가서 깨져버린 맹세에서 크리티컬 한번 터트려볼래. 냥? 냥? 이 맵은 이제 특정 시간 지나기 전까지는 계속 때릴 수 있어서 공격력 약한 애들 다 가져와. 그렇지, 그렇지. 그래. 야, 크리티컬 두두두두두두두두두. 크리티컬 일 초에 그냥 백 번 터져버려. 허리케인으로 세상을 지배해. 어? 잠깐만, 이러다가 나오는 거 아니야? 에이, 안 나오겠죠? 그렇지. 아! 아! 크리티컬로는 세상을 지배할 수 없었다. <laughs> 안되겠다. 마지막으로 놀아봅시다. 좋은 생각이 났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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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너무 비싸요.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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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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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습경보, 공습경보. 이거거든. 이게 허리케인이지. 확실히 근데 크리티컬이 잘 터지긴 한다. 오케이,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일단 결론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천주지 사쿠라는 메인으로 쓸 수 있는 레전드 에스에스급 메탈캐는 아닙니다. 하지만 얘를 만들어 놓으면은 정말 이제 다방면으로 쓸 수 있는 게 많이 생기는 거죠. 일단은 그냥 쿠니오군과라고 생각하면 돼. 그냥 크리티컬 나오면 얘 하나 넣어놓기만 해도 모든 애들이 크리티컬 이 퍼센트가 늘어나는 거니까. 아, 물론 크리티컬이 기본적으로 있는 캐릭터들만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아, 이게 좀 애매하긴 한데 이제 그냥 초 일 등급 서포터라고 생각하면 돼. 반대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대나무 공주씨는 어 그냥 롤로 치면은 혼자서만 한타하는 야소 같은 놈. <laughs> 심지어 이번에 너프 먹어가지고 아무도 얘를 반가워하지 않는다. 솔직히 그래서 메탈캐가 나온다고 해서 얘를 넣어주긴 애매할 것 같아요. 왜냐면 시너지적으로 너무 망가지는 게 많아. 그래서 그냥 사쿠라를 메인탱으로 하나 쓰고 범용적으로 좋은 메탈 캐릭터들 한 두, 한두 개 넣어주면은 좀 딱 밸런스가 맞을 것 같긴 해요. 아무튼 오늘 사쿠라 총평 S급? S급 정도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초고인물 기준으로는 대체 불가능이기 때문에 뉴비 기준으로는 S에서 A급이고요. 초극고인물 기준으로는 에스에스급 주는 게 맞아. 왜냐면은 대체가 아예 안 되니까. 저거보다 좋은 양콤보 나오면 쓰겠지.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끝!
Hello, I'm 텔론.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둥.